주일을 거룩히 지켜요.
여기는 어디일까요? 맞아요. 우리 교회예요. 주일에는 온 가족이 함께 교회에 꼭 나와야 해요. 무엇을 하러 교회에 올까요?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교회에 와요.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을 들으면 마음에 기쁨이 생겨요. 하나님께 기도할 때 행복해져요. 하나님은 주일을 거룩히 지키라고 말씀하셨어요. 그러면 우리는 평안히 쉬며 행복할 수 있어요. 이십구가 콩콩콩콩 주일에 하나님을 예배하러 가는 우리 가족 만들기를 하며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기로 다짐해요. 자, 그럼 오감놀이하러 신나게 출발!
하하 하나바이블 성경 공부 시간, 즐겁게 활동하며 하나님을 배워요.
첫 번째, 오감 활동북에 우리 교회 이름을 쓰고 접어서 풀로 붙인 후 세웁니다. 두 번째, 손가락 인형으로 교회에 예배하러 가는 우리 가족 역할놀이를 합니다. 세 번째, 영유아부 예배실 모습으로 뒤집어 세운 후 예배 모습을 표현합니다.